상생임대주택이 요새 좀 문의가 많이 들어오거든.
네.
근데 상생임대주택은 사실 지금까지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음,
근데 이게 시기상으로 이 상생임대주택이 이십일 년도에 이렇게 그 도입이 돼가지고 지금 한 번씩 계속 연장이 됐어. 이십일 년도에 도입이 돼가지고 이십이 년도까지 계약을 하는 걸로 연장이 한 번 되고, 아니, 처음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까지 연장이 한 번 되고 이십육 년까지 또 연장이 됐단 말이야.
네.
근데 이걸 한번 조문을 보니까 그도 그럴 법한 게 상생임대주택이 이십일 년도에 들어왔는데 이 내용이 이제 직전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그 체결한 상태에서 새로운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
음,
네.
그러면 거주 요건은 없애주겠다. 그런 내용이 상생임대차 계약의 골자인데, 결과적으로 요건을 보면 뭐 오 퍼센트 이내, 임대료 증액은 오 퍼센트 이내로 해라, 뭐 이런 요건, 그 다음에 계약 기간은 몇 년, 몇 년, 뭐 몇 개월 이상으로 해라, 이런 요건이 있는데, 그게 따지고 보면은 그 얘기거든. 그냥 착한 임대인 해라.
네.
어, 그러면 혜택 줄게.
음,
어, 거주 안 해도 우리 조정대상 지역이 되게 막 확산이 되면서 무조건 거주를 해야 되는 걸로, 일 세대 일 주택 받으려면 무조건 거주를 해야 되는 걸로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잖아.
네.
근데 조정대상 지역은 지금도 강남, 서초, 송파, 용산까지 네 개지.
네.
그 네 군데는 지금도 거주를 해야지 일 세대 일 주택을 십이억 비과세 일 세대 일 주택을 받는 거는 지금도 맞아. 근데 나머지 지역은 아니란 말이야. 나머지 지역은 거주 요건이 안 붙어. 근데 한 가지, 상생임대차 계약이 그럼 무슨 의미가 있냐? 나머지 지역은 거주 요건 안 붙는데 상생임대차 계약을 우리가 체결할 이유가 뭐냐? 장기보유공제가 걸리는 거지. 장기보유공제 같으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같으면 표 이, 우리가 보통 세무사들은 표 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십오 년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 세대 주택자 같으면은 십 년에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해서 총 팔십 퍼센트 이렇게 개정이 됐었잖아.
팔십. 네.
근데 그게 원래는 거주 요건이 거주를 안 해도 팔십 퍼센트가 인정이 됐어. 그냥 보유만 하면.
네.
음,
어, 아니면 보유만 하면 사십 퍼센트만 인정이 됐었어.
네.
근데 그거를 개정해갖고 그게 십팔 년도인가 아마 그때쯤 개정한 것 같은데, 개정해가지고 표 이, 팔십 퍼센트짜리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적용받으려면 무조건 거주 이 년 해라.
음,
그 양도 시점에 그거죠.
그치.
네.
양도 시점까지 봤을 때 그 안에 거주 이 년은 해야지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필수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거주 이 년 하면은 최소 사십 퍼센트는 받을 수 있다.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오 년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요렇게 개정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 상생임대차 계약이라는 제도 자체가 좀 의미가 생긴 거지.
네.
해야 될 유인이 생긴 건데, 이게 시기상으로 이십일 년도에 도입이 돼가지고 직전 임대차 계약 그때 당시에는 어, 직전 임대차 계약이 최소 이 년이었어.
음,
이 년간 직전 임대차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상생임대차 계약을 이 년을 하면 오케이.
음,
그러면 임대료 오 퍼센트 이내에서 이렇게 총 사 년의 임대 계약을 하면 그러면 너는 거주요건 면제해줄게. 요거였는데 시기상으로 이십일 년도에 개정돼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직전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해서 이 년이 지나고 그러면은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년이잖아.
그치.
그리고 이 년 상생임대차 계약하면 이십사, 이십오 년 이제 딱 요건을 맞춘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할 때라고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어, 음,
그래서 아, 요새 상생임대차 계약 문의하는 사람이 그래서 늘어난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아, 이제 요건이 충족됐으니까 딱 양도할 상황, 생각이 드는 거구나, 이제.
그치, 이- 어. 어, 그전에는 사실 뭐 거주 요건은 안 붙어가지고 뭐 조정대상 지역에서 취득한 사람은 거주 요건 무조건 붙지만 다른 사람들 같으면 이거를 다주택자들 양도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막 고민을 하고 있다가
네.
음.
이제 아, 뭔가 혜택이 좀 들어와가지고 양도를 해야겠다라는 사람들이 문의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
아, 그 거주 요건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 가끔씩 뒤에 사람들이 물어보는 게 있더라고. 세법에서 보통 보면은 이제 그 이 년 이런 삼 년 이런 기간을 얘기할 때 계속하여 이제 그 거주해야 된다 이렇게 그 뭐랄까 그 계속의 요건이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일 년 일 년씩이라도 통산해서 이 년을 채우면 된다
음, 음, 음.
음,
이런 요건이 있는데 어, 이 이 년은 통산에 대한 요- 요건이지 보통 사람들이 살면은 이 년을 스트레이트로 사는 경우가 많긴 한데 가끔씩 보면은 이제 일 년 일 년 나눠서 사는 사람들이 있거든.
어, 어, 그러니까 상생임대차 계약 이 년을 채우는 게 한 사람과 계속해서 이 년을 해야 되는 거냐, 아니면은 사람 띄어줘도 이 년만 채우면 되는 거냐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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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지요.
어, 그거는 이 년을 띄어, 띄엄띄엄 하더라도 이게 계약이라는 게 어떤 사람은 일 년만 살고 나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육 개월만 살고 나갈 수도 있어.
음,
음,
그래서 그 요건 안에서의 계약을 이 년 동안 유지만, 하- 이게 채워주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지, 이거를 무조건 한 사람이랑 계약을 했으면 이 년 무조건 채워야 돼. 만약에 임차인이 자기 사정에 의해서 나가버리면 그러면 상생임대차를 겨냥했던 사람들은 낙동강 오리알 되는 거잖아.
음, 그치요.
뭐 그런 사태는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은 이 년을 기간을 채우면 된다라는 걸로 이해가 돼.
근데, 음, 그럼 통산에서 이 년이라는 얘기인 거네, 결국에는.
음, 그렇게 봐야겠죠.
어. 그리고 일- 일단 이 선생님들 외의 요건이긴 한데, 그냥 우리가 일 세대 주택 비과세를 판단할 때도 그 조정지역에서 이 년 거주 요건은 우리가 뭐 띄엄띄엄 살아도 된다고 이해를 해도 되는 거지.
그쵸. 조정대상, 만약에 그 이거는 뭐 변론이긴 한데 조정대상 지역에서 이 년을 채워야지 우리는 일 세대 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잖아.
어, 음,
음.
그 이 년이 이 년을 스트레이트로 살아야 된다가 아니라 내가 갖고 있었던 기간 중에 다 합쳐갖고 거주기간이 이 년이 넘으면 되는 거예요.
음.
양도 전까지는 이 년만 채우면 된다는 거죠.
그치.
네.
양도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 년이 채워져 있으면은 비과세는 충족이 된다라고 봐야 되는 거지.
<clears throat> 네. 음,
중요하진 않은 부분일 수 있는데 이런 거에 디테일한 부분에서 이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치. 이런, 그러니까 이런 건 얘기로 어차피 다 조금 이제 나와 있고, 그 얘기를 보면서 이해하고, 이해하고 우리는 이제 그거 맞춰서 신고를 상담을 해드려야 되는 건데, 일단은 상생임대차 계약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상생임대차 계약에 대한 요건을 일단 봐야 돼. 근데 요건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직전 임대차 계약이라는 게 있어. 직전 임대차 계약이라는 거는 우리가 유-, 요는 상생임대차 계약을 충족해갖고 이 년을 면제받느냐 아니냐잖아.
네, 네,
음,
그럼 그 상생임대차 계약 바로 전에 있었던 계약을 직전 임대차 계약이라는 이상한 <laughs> 어, 이게 무슨 말도 길어.
어,
근데 그걸로 이제 명명을 해놨는데, 그 직전 임대차 계약은 일 년 육 개월 이상으로 개정이 됐어. 처음에는 내가 아까 이 년이라고 했잖아.
네,
최초에 이 법이 시행됐을 때는 그 상생임대, 아니, 직전 임대차 계약은 이 년을 채워야 된다. 그리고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서 혜택을 받아라.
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카메라를 치면 어떡해.
음, 미안해. <laughs>
그, 근데 현행으로 개정이 됐을 때는 최소 일 년 육 개월만 채워라.
네.
그러면은 직전 임대차 계약으로 인정해줄게. 뭐 그때도 아마 이제 계약 체결하고 이 년 못 채우고 나가버리고 뭐 이런 사람들도 있었겠지.
음.
그래서 일단은 직전 임대차 계약은 최소 일 년 육 개월 이상은 체결해야 되고, 그,
그 직전이라는 거는 동일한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라도 상관없다는 거죠.
음, 일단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일 년 육 개월 이상을 채우게 되면 그 다음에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 되는데, 그 임대료의 변화 폭은 오 퍼센트 이내로 해라.
음, 네.
어, 홈택스에 가면 렌트홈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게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할 수도 있잖아.
음, 네.
어, 그럼 그 오 퍼센트의 기준이 전세랑 월세랑은 다를 거 아니야. 어, 그 렌트홈에 환산시켜주는 그게 있어.
그쵸, 그쵸. 음,
그 뭐, 어, 전환율 환산시켜주는 그 프로그램이라고 해야 되나?
아, 전월세 전환율 같은 약간 그런,
그게 있어. 그래서 거기다 입력을 하면 딱 오 퍼센트 이내가 된다, 안 된다, 그게 나와.
음,
그래서 거기서 확인을 한번 함-, 하면 될 것 같고, 상생임대차 계약은 당연히 이 년 이상이 돼야 돼.
네.
근데 요 이 년은 어떻게 되냐? 날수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다음, 다다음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날수로 딱 이 년 채우는 게 아니라 월수로 계산을 해. 그러니까 뭐 일 년 십일 개월 하고 한 삼 일 더 했다.
음,
이 년이 안 되잖아.
음,
네.
근데 월수로 계산하니까 이 년 되는 거야.
아,
음, 일종의 사사오입인 거네.
아, 그치. 그냥 일단은, 일단 하루라도 넘어야 돼.
어, 어,
그 임대 계약인한테, 그 임차인한테 사, 사정해가지고 하루만 더 있어주세요.
음,
어, 막 이렇게라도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어, 그래서 상생임대차 계약의 요건은 그 세 가지. 일 년 육 개월, 임대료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상생임대차 계약 이 년.
음,
요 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고, 음, 직전 임대차 계약이 뭐 인정되지 않는 경우라든가 이런 경우들이 좀 있는데, 그것들은 이제 임대인들이 좀 머릿속에 담아두고 상-, 내가 상생임대차 계약을 아, 인정을 받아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요걸 좀 머릿속에 담아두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이 집을, 이 집을 취득을 했는데, 새로 취득했는데 이 집에 이미 임차인이 있어.
음,
그래서 그걸 승계를 그대로 받았어.
음,
그리고 나서 그 임차인이 계속 그냥 산 거지. 계속 살아가지고 일 년 육 개월 이상을 살았어.
네. 네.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임차인이랑 계약하자마자 얼마 안 돼갖고 내가 이 집을 사가지고 임차인이 계속 살았는데 일 년 육 개월 이상이야. 그건 직전 임대차로 인정이 안 돼. 직전 임대차는 적어도 내가 이 물건을 취득하고 최초로 나랑 계약한 임대차 계약만 직전 임대차 계약으로 인정이 돼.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샀으면 새로, 새로 계약한 임대차 계약이 있어야 되는 거지.
음,
그 다음에 상생 임대차 계약을 또 체결을 해야 되는 거고.
음, 음,
핵심은 이제 내가 만약에 세를 끼고 샀다.
음.
근데 그러면은 세, 그, 그, 세 끼고 산, 산 상태에서 그 세가 만기가 되면은 새로운 계약을 체결해야 되는 거네.
음. 그죠?
어, 근데 가끔씩 이제 그 계약서 같은 거를 사실 쓰는 게 보통 일은 아니잖아. 이제 그러면은 이제 그 기존 계약자가 끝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직전 임대차 계약을 맺어야 되는 건데 그게 이제 그 조건, 옛날 조건을 묵시적 갱신으로 그냥 또 다시 계약서 안 쓰고 가는 경우들이 있잖아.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
아, 묵시적 계약도 상생임대차 계약으로 인정이 돼요. 예를 들면은 뭐 얘가 이 집에서 내가 이걸 취득한 다음에 얘가 임대, 임차인으로 들어왔어.
음,
음,
그래갖고 상생, 직전 임대차 계약이 딱 인정이 돼.
음,
네.
근데 얘가 그냥 뭐 이렇게 평소에 얘기하다 보니 뭐 더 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예, 더 살 거예요.
음,
알았어요. 그러고 넘어가면 보통 그냥 그냥 계속 사는 거잖아.
음,
음.
계약서 새로 체결 안 해도. 그냥 그럴 때 임대료의 변화도 없고 임대 계약 기간이 종료가 됐는데 얘가 추가로 더 그냥 묵시적으로 산다. 그것도 상생 임대차 계약으로 인정이 돼.
음. 어, 계약서가 없는데도 인정을 해줘요.
어, 그 묵시적 계약도 인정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항상 이제 국세청한테 이제 설명을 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과연 이게 먹혀 들어갈까, 이 소명이.
음.
그러면은 문자 같은 거라도 꼭 남겨놔야 되는 건가?
그렇죠, 그렇죠.
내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뭐 나도 이걸 실무적으로 막 겪어보진 않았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왜냐하면 임대차 계약, 최초 임대차, 직전 임대차 계약이라고 할게요.
네.
그 직전 계약에 이 년이라는 기간이 명시가 돼 있고 그 뒤로 더 살았다는 건 어쨌든 간에 뭔가 묵시적이든 명시적이든 얘기가 있었다는 거잖아. 근데 그게 얘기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계속 우리 집에서 살 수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그 정도는 뭐 공무원들도 충분히 이해하고 넘어가지 않을까. 요거 묵시적 계약으로 그냥 연장된 거구나.
음,
근데 이제 묵시적 계약으로 연장됐다가 얘가 어? 나 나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갖고 중간에 나가버려갖고 상생임대차 계약의 기간을 못 채우면 그건 문제가 되겠지. 근데 그거는 이제 서로 얘기를 해가지고 조율을 해야 되지 않나
음. 그럴 경우에는 다시 새로운 임차인이랑 계약을
해야겠죠. 그래서
해야겠네.
해서,
상생임대 그 새로운 임차인이랑 계약하면서 오 퍼센트 이내 조건이랑 다 지켜갖고 이 년이라는 기간을 채워줘야겠지.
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미 이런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발 뻗고 자려면은 문자로라도 남겨놔야겠네. <laughs> 기존 계약에 대해서 갱신한다고.
그리고 계약서라도 뭐 형식적으로 쓰라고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웬만하면은 요식행위는 지켜주는 게 제일 우리가 마음이 편하지.
음,
어. 그리고 그, 어, 분양을 받거나 막 그럴 때 미리 임차인 구해놓고 그거 구해가지고 그걸로 분양 잔금 치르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살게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때 좀 주의해야 될 게 완공이 되기 전에 입주자로 선정돼 갖고 주택이 이제 주택 취득은 입주자로 선정되면 취득은 완공되고 나서 내가 취득하는 거잖아.
음.
네.
그때 취득세도 되고. 근데 취득하기 전에 임차인을 미리 구해가지고 계약을 다 체결해 놓은 건 직전 임대차 계약이 안 돼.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입주 전에 그 전세 세입자하고 체결한 전세계약서가 계약 체결 일자가 입주일 전이면 안 된다는, 인정이 안 된다는 얘기네.
어, 음, 어, 그치. 그러니까 법령에는 취득 후에 체결한 계약이 직전 임대차 계약이라고 명시가 돼 있어.
음,
음, 취득 후에.
근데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 상태에서는 취득한 게 아니잖아. 그 상태에서 계약 체결한 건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걸로 해석해야 되는 것 같아.
네.
음. 취득을, 그 취득의 정의를 어, 입주일로 봐야 되는 거네, 그러면.
그쵸. 뭐 최초, 최소한 잔금 치르고 난 뒤, 어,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리고 뭐 나는 이건 약간 약간 의문이긴 한데 음, 별도 세대인 직계존속으로부터 상속인의 상속인이 임대인의 지위를 이제 승계한 경우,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머니 아버지가 이미 임대주택을 하나 갖고 있었고 그거를 임대를 주고 있었는데 그걸 이제 돌아가셔갖고 내가 그대로 승계를 한 거야.
음, 그런 경우는, 네, 네,
그때는 상생임대차 계약이 뭐 직전 임대차 계약으로 인정되냐 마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일단은 법령에서는 예규에서는 버- 그 별도 세대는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네. 아,
아, 그래.
그러면은 나는 의문인 게 동일 세대는 그럼 된다는 거야?
아니, 안 된다는 거네.
나는 약간 이런 의문이 있더라고. 그럼 그런 사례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온 건 없는데 여기서 별도 세대라고 지정을 했으면 동일 세대는 인정돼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들어요. 같은 집에 살고 있던 사람이
그렇죠.
음,
그냥 명의만 바뀐 거니까 아예 별도 세대면은 진짜 따로 살고 있던 사람인 건데 그럴 때 인정 안 되고 그러면 같이 살면 인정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음,
음, 일종의 어떻게 보면은 명문화되어 있진 않지만, 이렇게 유추 해석을 하는 거네, 그러면.
아, 근데 혜택에 대해서 유치 해석을 하는 게 과연 인정이 이제 그게 맞냐라는 의문도 들기는 하는데 조금 조심스러워요.
음,
여기 해석하는 이거 해석하는 데 있어서는.
그치요.
그런 게 제일 어렵죠.
우리가 이런 게 유추 해석을 함부로 했다가 이야기를 하면 안 되더라고.
어우, 뒤집어 쓸 수도 있어. <laughs> 큰일 나.
어,
보수적으로 보는 게 제일 낫죠.
음. 어쨌든 우리는 보수적으로 판단해야 되는 집단이니까. 그래서 지금 상생임대차 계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 상생임대차 계약이 아무거나 다 되는 게 아니라 다주택자의 경우에는 미리 요건을 맞춰 놓을 수는 있어.
음,
근데 상생임대차 계약으로 이 년 면제 요건을 적용을 받으려면 일 주택만 남아야 돼. 이 규정은 어쨌든 일 주택에 대해서 적용을 해주는 거야. 상생임대차 계약, 상생임대인이지.
음,
상생임대인이라는 제도는 일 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대해서 이제 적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이 나 상생임대인이에요 라고 할 수가 없어.
음,
그러니까 나 상생임대인이에요 하고 싶으면 나머지 주택 다 떨궈내고 하나 남았을 때 이걸 상생임대인으로 비과세에다가 장기보유공제 팔십 퍼센트 다 받고 싶어요.
음,
팔십 퍼센트는 안 되겠죠. 사십 퍼센트 받고 싶어요.
음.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뭐 쉽게 얘기해서 음, 자기 본인은 다른 주택에서 전세나 월세를 살고 그 자기가 보유한 주택을 임대를 줬을 때 상생임대주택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인 거지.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이 년 거주 요건을 면제해 준다는 게 비단 장기보유공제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조정대상 지역에서 취득한 사람들은 이 년 거주 요건이 비과세 요건에도 영향을 미치잖아.
네.
비과세 요건을 받으려면은, 비과세를 받으려면 이 년 거주 요건 무조건 채워야 되잖아.
음, 음,
그것도 면제해주겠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이 년 산 걸로 해줄게. 그 상생임대 계약 이 년을 네가 산 걸로 해줄게.
음,
음.
유예기가 되는 거니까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좀 크게 다가올 수 있는 제도지. 그래서 요새 좀 질문이 많았던 것 같아.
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유한